다음은 검은 신화 50입니다. 이번에 GOTY 후보에도 올라간 게임이죠. 정말로 재밌습니다. 특히 사람들이 말했던 이게 무슨 타격감이냐 라고 말했던 거는 저는 사실 실제로 플레이하면 타격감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외에 다양한 보스 그리고 챕터별로 넘어갈 때마다 연출하는 방식도 굉장히 신선했었고 게임에 계속 빠져들게 하는 묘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무엇보다 수없이 많은 보스전이 그거를 가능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다만 그 외의 부분은 좀 많이 부족한 느낌을 받았어요. 특히나 맵의 구성. 맵의 구성은 짜임새 있게 보스를 박아 넣었다라기보다는 그냥 대충대충 뿌린 느낌이에요. 특히나 이건 게임 후반에 갈수록 심해지는데 4챕터인가 5챕터에는 맵은 지나치게 넓은데 텅텅 비어있고 분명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고 이런 게 너무 많아요. 이 부분이 가장 아쉬웠다. 근본 자체는 적들을 상대하면서 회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패링하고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정말 정말 잘 살린 게임입니다. 이거는 No Rest for the Wicked 앞에 두겠습니다. 네.